안녕하세요. 리젠에스 신경외과 의원 조성윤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병원 가면은 CT 찍어보세요 라고 하잖아요.
네.
대체 그 CT가 뭡니까?
CT, Computed Tomography. 컴퓨터로 토막을 낸다. 컴퓨터 토막해서 CT입니다. <laughs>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 마침 컵이 있네. 컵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이 컵 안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어. 얘를 잘라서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럼 엑스레이 찍으면 그냥 이 컵 모양 그대로만 나와요. 근데 여기 안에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그러면 싹둑 잘라서 보고 싶은데 싹둑 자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CT를 찍으면 이게 나오는 거예요. 엑스레이는 그냥 이거 통으로만 나오죠. 그래서 엑스레이를 잘게 토막 내서 보면 된다. 그 면 자체를 이렇게 착착착착착착, 이렇게 착착착착착, 이렇게 착착착착착, 이렇게 토막 내서 본다. Computed Tomography.
허리 아플 때 항상 CT를 찍자 그러잖아요.
네.
왜 그러면 척추에 대체 CT가 필요한 걸까요?
이거 허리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엑스레이 찍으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허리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찍는 거죠. 근데 나는 궁금해. 신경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해. 디스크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궁금해. 엑스레이는 뼈만 나와요. 이 디스크나 신경 요거 안 나와요. 엑스레이에는 뼈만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궁금한 거는 뼈만 궁금한 게 아니라 디스크가 어떻고 신경이 어떻고 신경이 들어있는 구멍이 어떻고 뭐 이런 걸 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안 보인단 말이에요. 정보가 상당히 제한적이겠죠. 자른다 그랬잖아요.
네.
그럼 예를 들어서 딱 잘라서 여기를 보고 싶어요. 이거 보이잖아요.
네.
근데 엑스레이는 이런 걸 못 본단 말이죠. 허리 엑스레이 같은 경우는 정면에서 찍고 측면 45도 각도, 또 완전 측면에서 이런 식으로 찍으면 뼈 모양은 볼 수가 있죠. 뭐 이 환자 같은 경우는 3번, 4번 척추가 간격이 좁아져 있어서 디스크가 들어가 있는 공간이 상당히 좁아져 있기 때문에 이 사진만으로도 아, 이 환자는 3번, 4번의 디스크가 안 좋겠구나 이렇게 추정이 가능하지만, 근데 엑스레이 상으로는 여기는 정상으로 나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CT를 찍었다 그러면 원래 디스크의 모양은 이렇게 여기가 디스크가 있어야 되는데 신경이 여기 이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근데 디스크가 이쪽으로 터져 나와 가지고 신경을 꽉 눌러 가지고 신경이 이쪽으로 밀려 있어요. 디스크가 이렇게 튀어나온 게 보이시죠? 이런 거는 엑스레이에서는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엑스레이랑 달리 CT에서는 이런 구조물들을 잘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디스크가 보이고요. 디스크 중에서도 안에 들어있는 수핵이 있고 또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섬유륜도 보이고요. 척수신경의 줄기도 보이고요. 또 인대도 보이고 뼈도 후관절도 보이고 그리고 여기 줄기 옆으로 나가는 신경 가지가 지나가는 척추관도 보이고, 이런 기본적인 척추의 구조물들을 알아야만 진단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엑스레이가 얼마나 단순한 검사인지 제한적인 검사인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 1970년대 CT가 개발되고 환자한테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혁명이었죠, 혁명. 예전에는 어느 부위든 수술 중에 exploration이라는 수술이 꽤 있었습니다. Exploration이 뭐냐면 탐험하는 거죠, 탐험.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으니, 알 방법이 없으니 일단 열어서 들여다보는 거예요. 보기 위한 수술이 있었습니다. 들여다보려고 수술을 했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수술들이 존재했는데 요즘은 진단 장비가 워낙 좋으니 요즘은 뭐 맘만 먹으면 3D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이 엄청 좋아졌죠. 근데 그게 제일 기본적인 장비 중에 하나가 CT라는 겁니다. 아니 요즘 강아지들도 여기 앞에 동물병원에서 <laughs> CT, MRI 다 찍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엑스레이만 보고 진단하는 거는 21세기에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강아지들도 고양이들도 다 찍습니다.
근데 CT를 사실 찍기가 힘들잖아요. 큰 병원 가야지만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CT의 가장 큰 문제는 공간도 많이 차지하고 방사선 차폐도 해야 되기 때문에 공간을 만드는데 공사비도 많이 들어가고, 또 기계 자체 가격도 높고, 또 기계를 관리하는 데 드는 비용도 많이 들고, 여러 가지로 저 같은 개인 의원에서 운영하기는 상당히 힘이 들지만 그래도 어쩌겠어요. 21세기에 CT도 없이 환자를 진료한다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 생각해서 저는 CT를 도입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렸다시피 엑스레이만으로 척추의 문제를 파악하는 것은 상당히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기본적인 검사가 CT입니다. MRI도 당연히 도움이 될 거고요. 적어도 CT 정도는 찍어보고 허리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파악해서 치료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엑스레이만으로 제가 무슨 눈에 레이저가 달려있는 것도 아니고 다 들여다 볼 수가 없어요. 기본적인 검사는 해야 제대로 된 진단이 되고, 그래야 제대로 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